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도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마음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매우 솔직하면서도 깊이 있는 주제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부정적이라고 여기는 감정, 특히 미움이라는 감정에 대한 진실한 성찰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때로 누군가를 미워하는 감정을 경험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이런 감정을 부끄러워하거나 숨기려고 합니다. 선량한 사람이라면 미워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성숙한 어른이라면 그런 감정을 갖지 말아야 한다고 자책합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미움이라는 감정도 분명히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진실한 반응입니다. 그것을 부정하거나 억압하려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 감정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할 때 우리는 자신에 대해 더 깊이 알 수 있게 됩니다. 미워하는 감정이 생기는 데는 반드시 이유가 있습니다. 누군가가 우리에게 상처를 주었거나 우리의 가치관과 정면으로 충돌하는 행동을 했거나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것을 해쳤을 때 미움의 감정이 일어납니다. 이런 감정은 우리의 내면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이 신호는 우리에게 무엇이 중요한지, 무엇을 지키고 싶은지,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는지를 알려줍니다. 미움의 감정 뒤에는 실제로는 사랑이 숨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것을 지키고 싶은 마음, 옳다고 믿는 것을 수호하고 싶은 마음이 미움의 형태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를 괴롭히는 사람을 미워하는 부모의 마음은 자녀에 대한 깊은 사랑에서 비롯됩니다. 정의롭지 못한 일을 저지르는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은 정의에 대한 간절한 열망에서 나옵니다. 이런 미움은 결코 부끄러워할 일이 아닙니다. 미워하는 감정을 인정한다고 해서 그 감정에 휩쓸려 행동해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감정을 느끼는 것과 행동하는 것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미움을 느끼면서도 현명하고 성숙하게 행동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인정할 때 우리는 더 현명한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감정을 부정하거나 억압하면 그 감정이 무의식적으로 우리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하지만 감정을 명확히 인식하고 받아들이면 그것을 건설적인 방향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미움의 감정은 때로 우리에게 중요한 깨달음을 줍니다. 왜 그 사람을 미워하는지 깊이 생각해보면 자신의 내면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소중히 여기는 가치가 무엇인지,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 하는지, 내가 어떤 세상을 원하는지를 명확히 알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미움의 감정은 우리에게 경계를 설정하는 법을 가르쳐 줍니다. 모든 사람을 다 좋아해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 건강한 거리감을 유지하는 것이 때로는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해로운 사람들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것은 자기 사랑의 한 형태입니다. 미워하는 감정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한계를 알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완벽한 성인이 아니며 때로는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는 것이 자연스럽다는 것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런 자기인식은 우리를 더욱 겸손하고 인간적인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중요한 것은 미움의 감정에 매몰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 감정을 인정하되 그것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도록 놔두어서는 안 됩니다. 미움은 우리에게 무언가를 알려주는 메신저 역할을 한 후에는 떠나보내야 합니다. 미움의 감정을 건설적으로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 감정을 동력으로 삼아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수 있습니다. 불의를 미워하는 마음이 정의를 실현하려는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고, 무책임함을 미워하는 마음이 더 책임감 있는 사람이 되려는 노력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미움의 감정은 또한 우리에게 용서의 소중함을 가르쳐주기도 합니다. 미워해본 사람만이 용서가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그리고 동시에 얼마나 해방적인 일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진정한 용서는 미움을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에게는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미움의 감정을 느낄 때 그것을 즉시 용서로 바꾸려고 서두를 필요는 없습니다. 감정에는 그것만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미움을 충분히 느끼고 이해한 후에 자연스럽게 용서로 나아가는 것이 더 건강한 과정입니다. 때로는 미움의 감정이 우리에게 성장의 기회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왜 그 사람의 행동이 나를 그렇게 화나게 하는지 살펴보면 나 자신 안에도 비슷한 모습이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런 깨달음은 자기 성찰의 소중한 계기가 됩니다. 미워하는 감정을 느낀다고 해서 자신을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런 감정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은 우리가 여전히 살아있고 감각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무감각한 사람보다는 강렬한 감정을 느끼는 사람이 더 인간다운 사람일 수 있습니다. 미움의 감정은 우리의 에너지를 소모시키기도 하지만 때로는 우리에게 에너지를 주기도 합니다. 부당한 일에 대한 분노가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바꾸려는 행동을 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역사상 많은 개혁과 혁신들이 현상에 대한 불만과 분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다만 미움의 감정을 다룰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그 감정이 우리를 파괴적인 행동으로 이끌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미워하되 그 사람의 인격을 완전히 부정하지는 않아야 하고 분노하되 그것이 폭력으로 이어지지 않게 해야 합니다. 미움의 감정을 표현하는 건전한 방법들도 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거나 글로 써서 정리해보거나 운동을 통해 에너지를 발산하거나 창작 활동을 통해 승화시키는 것 등이 그것입니다.
때로는 미움의 감정이 우리에게 중요한 경고를 해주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이나 상황이 우리에게 해롭다는 것을 알려주는 내면의 경보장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적절히 대응하는 것이 자기보호의 지혜입니다. 미움의 감정을 느꼈다고 해서 반드시 그 사람과의 관계를 끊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그 감정을 통해 관계의 문제점을 발견하고 더 나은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갈등과 대립도 때로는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중년에 접어들면서 우리는 더욱 복잡하고 미묘한 감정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젊었을 때처럼 단순하게 좋고 싫음을 구분할 수 없는 상황들이 많아집니다. 이때 미움의 감정도 더욱 복잡한 양상을 띠게 됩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성장하면서 부모의 기대와 다른 길을 선택할 때 느끼는 복잡한 감정이나 오랜 친구가 변해버렸을 때 느끼는 배신감과 아쉬움이 섞인 감정들입니다. 이런 감정들을 단순히 좋거나 나쁘다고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이런 복잡한 감정들을 받아들이고 이해하려는 노력이야말로 성숙한 어른이 가져야 할 자세입니다. 감정의 복잡성을 인정하고 그것을 통해 인간과 인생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미움의 감정은 때로 우리에게 중요한 선택의 순간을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그 감정을 어떻게 다룰 것인지, 어떤 행동을 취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자신의 가치관과 인격을 시험받게 됩니다. 이런 시험의 순간들이야말로 우리를 더욱 깊이 있는 인간으로 만들어주는 기회입니다. 쉬운 선택과 어려운 선택 사이에서, 감정적 반응과 이성적 판단 사이에서 균형을 찾아가는 과정이 우리의 인격을 단련시켜줍니다. 미움의 감정을 통해 우리는 또한 공감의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누군가를 미워한다고 할 때 그것을 단순히 비난하지 않고 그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도 그런 감정을 경험해봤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감정은 모두 의미가 있습니다. 기쁨, 슬픔, 사랑, 미움, 모든 감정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중 어떤 것도 무시하거나 부정해서는 안 됩니다. 모든 감정을 인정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할 때 우리는 완전한 인간이 될 수 있습니다. 미움의 감정도 우리 삶의 한 부분입니다. 그것을 부끄러워하거나 숨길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그 감정을 지혜롭게 다루고 건설적인 방향으로 활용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때로는 미움의 감정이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어려운 상황을 견뎌낼 수 있는 힘을 주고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용기를 줍니다.
모든 것을 다 좋게만 받아들이는 것이 언제나 옳은 것은 아닙니다. 건전한 미움은 건전한 사랑의 다른 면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것을 지키기 위해 그것을 해치는 것을 미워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이런 감정을 부정하는 것은 사랑을 부정하는 것과 같을 수 있습니다.